대한민국이 불안한 국제 정세 속에서 유일하게 한국만이 독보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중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미사일에 세계 여러 나라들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바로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에이엘비엠입니다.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에이엘비엠은 시청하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는데요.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은 공중에서 투하하여 발사하는 방식의 탄도미사일을 가리키는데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로 잘 알려진 킨잘이 바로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중에 하나입니다. 킨잘이라는 미사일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분들이 들어보았을 건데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러시아가 킨잘을 발사한 적이 있기 때문인데요. 미그 삼십일 전투기에 킨잘을 탑재한 후 우크라이나 내의 중요 군사시설과 방공망을 타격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에이엘비엠은 항공기에서 발사되는 탄도미사일로 고고도에서 비행하는 항공기에서 발사되어 빠르게 상승한 후 포물선 궤도를 그리며 목표물로 낙하합니다. 에이엘비엠은 주로 전투기 폭격기 또는 특수 개조된 항공기에서 발사되는데요. 항공기의 고속과 고고도 비행 능력을 활용하여 발사되기 때문에 발사 시점에서부터 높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항공기에 탑재하여 발사되는 탄도미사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이 가능하게 된 이유가 바로 KF 이십일 전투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발사되는 탄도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사십 년 전부터 미사일 기술을 축적해왔으며 한국화약과 한화에어로 스페이스, 현대로템, 다남시스템즈, 카이스트 등이 연구개발에 참여할 만큼 기반이 될 반도체와 화약유도체 분야에서 가장 앞서 있는 국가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미사일이라면 종류별로 다 가져야 직성이 풀리는 국가로 공중발사 탄도미사일까지 개발 중인데요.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이 최근 새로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밀도와 사거리가 증가한 방공 시스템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패트리어트나 사드, 아이언돔이나 에스 사백 등이 확산되면서 기존의 순항미사일이나 탄도미사일 전투기 등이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에이엘비엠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에이엘비엠은 고속의 항공기에서 발사됨으로 지상발사 미사일보다 속도와 사거리가 훨씬 증가하는데요. 또한 에이엘비엠을 탑재한 항공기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적 방공망이 예측하기 어렵고 발사 원점 추적이 쉽지 않아 목적 달성이 높아지며 이로 인해 전술적 유연성도 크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기와 폭격기 모두 에이엘비엠의 발사 플랫폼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요. 전투기는 높은 발사 속도와 고도를 확보할 수 있으며 보각 확보 측면에서도 유리합니다. 폭격기는 속도가 전투기보다 느리지만 더 무겁고 위력이 강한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기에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에이엘비엠은 향후 군사작전과 방어 전략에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알브이 기술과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정확히는 에이엘비엠이 아니라 우주 발사 로켓의 공중발사 기술 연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가 공군의 의뢰를 받고 공중발사 연구를 시작해 지금은 후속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우주 발사체 공중 발사 연구도 따지고 보면 에이엘비엠과 거의 같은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 중력과 날씨 발사 장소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고 중국이나 일본 등 주변국의 영권과 영해를 피해 로켓을 발사할 수 있는 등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상이나 해상에서 우주 발사체를 발사할 때는 연료 주입 같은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는 데 비해 공중 발사는 이런 준비 시간이 상당히 줄어들고 항공기에 탑재돼 고고도에서 발사되므로 연료도 그만큼 적게 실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주 발사체 발사 기술과 미사일 발사 기술은 거의 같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사실상 에이엘비엠 기술 연구를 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에게 과연 알브이 필요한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예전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개발되기 전이었다면 필요 없다라고 단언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를 위해 미국으로부터 고개를 숙여가며 전투기의 개조를 비롯해 많은 부탁을 했었어야 할 건데요. 하지만 지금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로 인해 항공 무장 탑재를 위한 기체 개조가 용이해졌습니다. 이는 에이엘비엠 개발에 필요한 기술 기반을 갖추는데 너무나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아직 에이엘비엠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은 부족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공중 발사 플랫폼이 있으니 선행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탐색 단계를 거쳐 체계 개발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미사일 강국이라는 것도 큰 이점인데요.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탄도미사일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현무투 탄도미사일이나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 케이티에스에스엠을 활용하면 개발 비용과 소요 시간을 줄일 수 있는데요. 이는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이 이스칸데르 미사일 기술을 토대로 개발된 것과 유사한 방식입니다. 사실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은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엘비엠은 지상에서 발사하는 탄도미사일과 마찬가지로 탄도 궤적으로 따라 비행하지만 공중에서 발사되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 높은 속도와 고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현대의 에이엘비엠은 지피에스 유도나 관성 유도 시스템 등 정밀 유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목표물에 대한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에이엘비엠은 다양한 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데요. 핵탄두, 고폭탄, 이엠피 탄두 등 다양한 유형의 탄두를 탑재할 수 있어 여러 가지 전술적 목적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기에서 발사된다는 특성으로 인해 발사의 제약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지상에서 발사하는 미사일은 발사 지역에 제한이 있지만 에이엘비엠이 항공기에 탑재되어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다양한 방향에서 공격할 수 있는데요. 이와 연계한 또 하나의 장점은 발사 후 피하는 것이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항공기에서 에이엘비엠을 발사한 빠르게 이동하면 발사 원점을 알아내기 어렵기 때문에 적의 공격에서 생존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의 개념과 기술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있어 왔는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초기에 미국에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 등장하기 이전이라 핵무기 투발 수단으로 폭격기를 이용했는데 구소련의 방공망이 강화되자 폭격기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따라서 핵투발 전략 폭격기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폭격기 탑재한 후 구소련의 대공 방어망과 요격기의 범위 밖에서 발사하려는 목적에서 공중 발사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씨비엠의 성능이 향상되고 에스엘비엠까지 등장하면서 미국은 에이엘비엠의 개발을 이어가지는 않았는데요. 그러다가 냉전 종식 이후 러시아를 비롯해 이스라엘과 중국, 튀르키예나 인도 등 몇 개 나라에서 기존의 방공망을 효과적으로 회피할 수 있는 능력에 주목하기 시작했고 새롭게 에이엘비엠을 개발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현무투 탄도미사일이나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 케이티에스에스엠을 활용하면 개발 비용과 소요시간을 줄일 수 있는데요. 이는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이 이스칸데르 미사일 기술을 토대로 개발된 것과 유사한 방식입니다. 또한 에이엘비엠 기술을 확보하면 대한민국은 극초음속 미사일을 덩달아 확보할 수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탄도미사일 운용에 제약이 있는 것도 에이엘비엠을 개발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是很高的， 能够依 靠计算机自动解 算射击诸元，分析它的弹道数据，来完 成打击。
최근 중국에서 공개한 영상을 통해 중국 국민들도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군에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와 동일한 성능을 가진 자주포를 공개했는데 중국 국민들조차 부끄러워한 성능이라고 하는데 이걸 공개한 중국 인민군 입장에선 한국과 비교했을 때 비슷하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本轮 比武各炮间隔二十秒进行射击，这种射击的方式称为等 速射。等速射 可在一定的时间内使敌方始终处 在火力打击下， 适用于较长时间的压制 射击。
세계 자주포 시장 칠십 퍼센트를 장악한 한국의 케이 나인 명품 자주포의 어떤 성능과 비교를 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同时，等速 射便于观察每一发炮弹的落点，便于记录考 核成绩。
최근 우리 한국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와 관련해 특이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케이 나인의 운용부대에서 굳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완전히 수동으로 운용하는 훈련을 진행하는 모습을 담은 것입니다. 우리 군에서 포탄의 신관을 일일이 손으로 돌려가면서 끼우고 스패너로 단단히 체결하고 이걸 옮겨서 수동으로 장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뒤 사격 통제가 일일이 계산기 두들겨가며 계산한 좌표로 팔이 빠져라 레버를 돌려서 포탑 각도를 맞추고 그제서야 한 발을 겨우 쏘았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 국민들이 보았을 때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요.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에 들어가는 삼십 초 이내 초탄 발사, 십오 초 이내 삼연발 급속 발사 등의 스펙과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일 겁니다. 우리 군에서 포병 생활을 하셨던 분들에겐 지금 케이 나인의 자동 발사 장치가 오히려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已经领取 完了弹药，正在进行弹药 的检查工作。
그런데 이번에 공개한 케이 나인의 모습을 통해 중국에서는 자신들의 자주포가 한국산보다 성능이 뛰어나거나 최소 동일하다고 주장한 것 같은데요.
那么他们手中的呢，就是一百五十五毫米 杀伤爆破弹，这也 是零五A 型履 带式自行火炮最常用的弹药。
중국 인민군이 자신있게 공개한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듯 중국의 자주포는 케이 나인 자주포처럼 자동장전 장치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一百五。
사실 이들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겉껍질만 궤도형 자주포처럼 생겼을 뿐 아무런 효용이 없는 물건을 운용하고 있었는데요. 장전 과정은 전부 수동으로 이루어지는 데다가 장전과 사격의 과정 동안 승무원들이 차량 밖으로 나와서 작업을 해야만 했습니다. 온전히 외부로부터 보호받는 상태에서 최소 인원으로 최소 노동력을 들여 자주포를 운용할 수 있다는 케이 나인의 장점을 전혀 따라잡지 못하는 현대적인 시점으로 보면 반쪽짜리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몇 년 사이 중국은 케이 나인의 발끝 정도는 따라올 만한 수준으로는 발전시켜 놨습니다. 그래도 이제 밖으로 나가서 장전하는 지경은 아닌데요. 이런 빠른 발전은 확실히 경계해야 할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이 자동화를 어렵게 이룬 시점에서 한국이 케이 나인 자주포의 수동장전 영상을 올리니 자신들이 한국보다 더 뛰어나다며 신나서 공개한 것인데요. 중국에서는 생각했을 겁니다. 혹시 케이 나인 자주포는 한국이 자랑하는 것만큼 자동화가 잘 되어 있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들었던 것인데요. 케이 나인의 신화는 가짜라며 비난하려던 찰나에 중국은 한국이 공개한 영상의 진실을 알고 실망하게 됩니다. 중국은 과거에도 연평도 실전 사례를 꼽아 사실과는 다른 근거를 들어가며 케이 나인을 모함했던 바 있습니다. 한국이 공개한 케이 나인 수동 훈련 영상은 사실 일부러 찍은 것인데요. 실제 교전 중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비해서 포병들이 어떠한 환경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케이 나인 자동장전 시스템 자체가 동작하지 않더라도 포병들이 케이 나인을 수동으로 조작해서 사격을 할 수 있도록 플랜 비를 교육하는 것이 해당 훈련 영상의 골자였는데요. 또한 영상에서 나오는 모든 일들을 케이 나인은 자동으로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병들이 자동 시스템에 의존해서 작전을 진행하는 것과 작전의 모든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해하고 유사시에는 왼손으로도 수행할 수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는 것과는 그 질적인 측면에서 하늘과 땅 차이가 있는데요. 중국은 한국 포병들이 불과 얼마 전까지 자기들이 맨땅 흙바닥에 앉아서 하던 굳은 일들을 하는 것을 보고 혹시나 싶어서 자신들과 동일한지 모른다는 희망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세계 자주포 시장 칠십 퍼센트를 장악한 한국의 케이 나인과 중국산 자주포가 성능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한국 포병들이 받는 극한 훈련을 통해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굳이 수동으로 한다는 점에서 중국에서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자주포의 성능은 세계에서도 한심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더군다나 과도하게 넓은 땅덩이에 여기저기 퍼진 군부대를 전부 제대로 보급하고 통제할 수가 없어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생각지도 못할 허접하기 이를 데 없는 성능으로 무기를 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중국 인민군들은 한국의 케이 나인 자동화는 아주 극소량의 일부분만 해당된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극히 일부 상태가 아주 좋은 케이 나인만이 정상적으로 자동장전 장치를 사용할 수 있을 뿐 낙후된 일선 부대에서는 다들 저렇게 수동 야포나 마찬가지로 케이 나인을 운용하는 것이 아니냐며 의혹의 눈초리를 보냈는데요. 중국 인민군의 영상에서는 어김없이 어설픈 장면들이 포착되어 중국인들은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한 발 쏠 때마다 포신이 흔들리는 걸 넘어서서 들썩거리는데요. 중국에서는 대체 자주포를 언제부터 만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봇대만한 포신이 위태롭게 휘청거리고 자체가 흙먼지가 날리면서 통째로 뒤로 밀려날 듯 흔들리는 것을 보면 이들의 자주포에게 명중률을 기대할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중국 방송에는 리포터도 땅을 울리는 포성을 느낀다고 말하는데 사실은 반동을 못 잡아서 땅이 흔들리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중국은 최근 한국에서 성사시킨 유럽의 루마니아와 케이 나인의 수출을 관영 매체 보도까지 동원하여 견제했던 바 있습니다. 늘상 그렇듯 한국이 무기를 팔면 세계 평화를 해치며 지정학적 불안감을 조성한다고 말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중국은 한국을 볼 게 아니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자주포의 성능을 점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당장 인도가 케이 나인으로 국경에서 중국을 직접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불안한 성능으로는 당장 인도에서 주둔 중인 케이 나인 바지라 자주포에 휩쓸려 버릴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케이 나인을 비롯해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자주포도 같이 공개했는데요. 이번에 공개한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자주포 역시 내부에 장병 한 명만 들어가서 사격을 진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는 평범한 자주포 사격 훈련이 아닌 실전 상황을 가정한 특별 훈련으로 전투 중 나머지 승무원이 모두 전사하고 단 한 명만 생존해 있을 경우를 가정하여 그럼에도 전투를 이어나가기 위한 일인 방열 사격 훈련이었는데요. 실전 상황에서 전우들이 모두 전사한 이후에도 전투는 계속되고 있을 테고 전선을 유지하기 위해 느리더라도 포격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실전이었다면 너무나 비극적인 상황이었지만 그런 상황이 닥치더라도 최후의 일 인까지 전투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우리 군의 의지가 드러나는 훈련이었는데요. 케이 나인 자주포는 유럽의 견제와 중국을 비롯한 경쟁국들의 파상 공세에도 불구하고 이제 유럽에서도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최근 케이 나인 자주포의 루마니아 수출이 확정되었다는 기사가 나왔을 때 중국 국민들은 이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의 성능을 인정하고 한국에게 기술을 배워야 한다고 했는데요. 과거에는 한국에 좋은 일이 생기면 한국의 강점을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깎아내리려고만 했다면 지금은 오히려 한국의 사례에서 배워야 한다는 반응이 많았고 중국의 무기는 가격만 저렴할 뿐 성능이 떨어져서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반응이 베스트 댓글을 차지할 정도로 달라져 있습니다. 웬만해서는 변화를 인정하지 않는 중국조차 세계 시장에서 한국의 달라진 위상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